흠. <laughs> 아니, 추천을 누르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laughs> 아니, 진짜 시즈 그 리뷰만 보더라도 컨텐츠 나오겠는데? <laughs> 아니, 이거 보셈. 재미있지만 한국 유저님들 매너 좀 지키면서 합시다. 이렇게 하면서 300시간 넘게 하셨다고 했거든요. 평가 당시 307시간, 기록상 904시간, 지난 2주간 0시간. 정말 많은 거를 시사하죠. <laughs> 진짜 많은 거를 시사하네. 하하. <laughs> 아니, 다들 지난 2주간 0.0시간임. 리뷰 적은 사람들이 다 지난 0.0시간이야. 지난 2주간 게임을 하신 분, 오, 계신다. 계셨어. 철권은 모르면 맞지만 레식은 알아도 맞는다. 카스 같은 거 재미있게 하는 99% 이 게임 재밌게 하고, 배그 싫어하는 사람들 대체로 이 게임을 재미있게 한다. 다 재밌게 한다는 거 아닌가요? 아, 옛날에 starter pack 사면 안 됐지. 맞아. 짧고 간결하게 말하겠습니다. 한국 서버를 원합니다. 한국 서버 생겼어요! 얼마 플레이는 하지 않았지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아, 이분도 접어버렸어. 안돼, 돌아와. 시카코 어디 갔어? 돌아와. 오! 짱루클 안 해? 야! 오! 바로 얘를 롱각을 써버려. 야무지지, 이 앵글. 너는 67? 난 69야.
OpFor last stop standing.
쟤는 이미 한 대 맞아서 전의를 상실했어.
OpFor neutralized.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도깨비 장군 좋아요.
车库蓝铜进了，蓝铜蓝铜蓝铜。
나 신문해도 돼? 아이고, 그거 하고 싶었구나. <laughs> 씨발. 아니, 나보다 더한 새끼 있어요 여기.
蓝铜两个，蓝铜两个，还有一个蓝铜还有，nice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얘들 친구잖아. 아, 진짜 개부럽네. 어떻게 레식하는 친구가 있냐고. 아, 진짜 존나 부럽네. 아, 씨발. 어떻게 레식하는 친구가 있냐고. 야,
15 seconds. 10 seconds left. 5 seconds left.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밴딧을 죽이고 내가 밴딧 자리 친구를 할까? 어때? 어? 그럴까?
还会停电的哦，换个对方了，bro。你贴中间很难搞哦。
게임 그래, 재미 못 보게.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재미 못 보게. 절대 얘네들 재미 못 보게. 아니 근데 벌써 재밌는 것 같아 얘네. 어떡해, 벌써 재밌어 얘네. <laughs> 그냥 이래도 재밌는 것 같아. 아, 어떡해.
上来上来。
<laughs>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We have been eliminated.
이거 부숴 빵캠 몸통 박치기 부서져? 안 부서지네? 뭐야, 빵캠 안 부서지네? 뭐야? 판정 이상하네?
Down to 10 seconds.
어! 아! 람 사이트 갔다. 이길 것 같아 니가?
4 last stop standing.
나 사이트 창 아닌가? 2층으로 올 수도 있겠다. 여기서 기다리면 일로 올 듯?
15 seconds left.
와, 진짜 그냥 도사 아님?
Op 4 eliminated.
이 정도면?
Mission successful.
알포시 소리가 사이트 창에서 났단 말이야? 근데 애쉬가 동계 있었지. 그럼 알포시가 두 자루잖아. 람과 애쉬잖아? 그러면 사이트 창에 있던 애가 람이란 거잖아. 근데 사이트 창이 조용하지. 그러면 바로 사이트와 직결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데가 2층이겠지. 외부 계단 있으니까. 근데 해치가 전기로 닫혀있지. 그럼 람이 할 수 있는 게 없지. 그럼 일로 와야겠지. 항상 타이밍이야.
You located a bomb. Op 4 last stop standing.
뭐 뭐야?
Op 4 eliminated.
오.
팩트는 시즈는 지금 정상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화라 하면 모든 유저를 다 없애버리는 거야. 그래서 핵 유저를 풀어놔. 그럼 점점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일반 유저가 줄겠지. 정상화해서 모든 유저를 없앤 다음 다시 게임을 정상으로 돌리고 다시 서비스 시작하는 거야. 어때? 다 해줬잖아. 강화 공유도 해줬잖아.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 버그도 고쳐줬잖아. 아님. anti-cheat 업데이트 해줬잖아. 핵 못 잡음. 다 해줬잖아.
버스비 6,000원 빌려달라는 진상 만나서 빡쳤는데.
존나 센데 진짜?
Last operator standing.
총 데미지 그냥 돌아버렸는데? <laughs>
Op 4 neutralized. Mission.
야! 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소름인 게 나머지 4명이 다 같은 생각을 했다라는 거임. 저 고요를 곱게 죽일 생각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임. 이게 레식의 정상화 아닐까? 이런 유저들이 남아있다라는 게 따뜻하잖아. 카페 하는데 버스비 6,000원 빌려달라는 진상 만나서 빡쳤다고? 아, 버스비 6,000원을 빌려달라고요? 카페에다가 버스비를 왜 빌려달라 해요? 뭐야? 또라이야? 혹시 죄송한데 그 카페 운영하시는 곳이 1호선 근처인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애쉬는 녹는 게 빠르지. 저기서 나본데? 아이고, 그래. 뭐야, 여기까지 들어왔어? 형님, 제가 갈게요. 나한테 죽어줘. 고마웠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레식의 정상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근데 게임은 이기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야? 야! 너 뭐야?
Attackers.
와, 아니, 야, 이게 가능해? 이걸 달려가는 게 가능함? 님들? 파티를 달려가는 게 맞아, 이게? 아, 맞아, 맞아. 이 새끼 핵이에요, 핵이에요. 무조건 핵이야. 여기서 멈추는 거부터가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 예, 핵이에요, 핵이야. 야! 핑을 왜 찍어? 야, 너 여기에 핑을 왜 찍어? 아니, 벽에다가 핑을 찍는 이유가 뭐야? <laughs> 여기 슬쩍 보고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왼쪽 슬쩍 보고.
Has been located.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아니, 그니까 핑 80이 말이 되냐고요, 님들. 진짜 중국 서버든 일본 서버든 다 한국 살잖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어떻게 핑이 80이야. 아니, 뭐 말레이시아 뭐 이쪽에서 게임하면 80 나오겠다.
Op 4 has located a bomb.
그림자 보이면 peeking. 아, 불비가 왜 나와?
Op 4 last stop standing.
아니, 샤비 맞고 나가버렸어. 야, 이건 너가 이겼어야지. 불비가 내가 얼마나 많이 쐈는데. 이거 전기 쏘는 총인데 이 정도면은 물리로 인정. 아우, 씨발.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我操，20年首富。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